자, 우선 첫 번째 공감하기 단계에서는요, 사용자와 직접 대화하고 그들의 필요한 문제를 이해하는 인터뷰가 있습니다. 사용자의 행동을 직접적으로 관찰해서 그들이 겪는 문제를 분석하는 관찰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기업마다 트렌드 같은 것들을 분석을 할 때 직원들이 명동이나 이태원 이렇게 핫한 젊은 친구들이 있는 곳에 가서 지나가는 걸 보면서 어, 패션 트렌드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좀 즐겨하는 그 문화들을 관찰하고 파악하는 방법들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직접 체험해 보면서 그들을 공감하는 것도 있고요. 추가적으로는 설문조사 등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문제 정의입니다. 저는 이 문제 정의가 참 중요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문제 정의에서는 대표적으로 사용자의 유형을 설정하여 그들의 필요와 목표를 명확히 하기 위해 페르소나 개발 및 사용자의 경험 여정을 시각화해서 특정 문제 지점을 식별하는 사용자의 이 참 문제를 발견을 하는 겁니다.